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가로수길에 있는 모 브런치 카페입니다. 오늘 왜 여기를 왔냐면 스파이럴 대표 셀러 그리고 모델들과 제가 브런치 약속이 있어요. 또 오늘 다이어트 토크 준비되어 있으니까 살찐 쇼쇼니들 딱 정신 차리고 주목해 보도록 해요. 왜냐면 이 언니들 보통 사람들 아니에요. 어서 오세요. <laughs> 그러면은 두 사람 다 10대 후반부터 모델을 한 건가?
생각했어요. 저 19살 때부터 네.
19살 때. 그때랑 지금랑 몸무게 차이는?
모델 대회 나갔을 때는 40kg대까지 빼본 적이 있고 그냥 활동할 때는 52, 3kg, 지금은 55kg 정도.
55kg 정도.
네, 유지하고 있어요.
은상님은 옛날하고 지금하고 표정 왜 그래?
<laughs> 저 생각 중, 생각 중.
<laughs> 좋아. 그럼 지금 비수기입니까?
어.
성수기입니까?
일은 비수기고 몸은 성수기.
언니 왜냐면
<laughs> 몸이,
<laughs>
저번 주부터 다이어트 하신다고
아,
몸은 성수기.
하셨거든요.
지난주부터? 엊그제 나랑 밤새 뭐 먹었어.
맞아.
<laughs>
어렸을 때 51, 2까지도 빼고 막 이랬는데 그러면 진짜 저는 완전 뼈 말라거든요.
뼈밖에 막 없는.
왜냐면 근력이 있고 지방이 거의 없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키도 더
솔직히 홈쇼핑은 너무 마르면 옷핏이 안 살아서 볼살도 살짝 있어야
약간,
써야.
화면도 잘 받고 이래서 줄타기를 좀 잘.
맞아. 나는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 그러니까 연예인들은 영화를 찍거나 가수 활동을 하거나 이런 사람들은 그거 할 때만 딱 관리하면 안 보이는 비시즌이라는 게 있고 그 비수기에는 좀 막 살이 쪄 있다고 와서 막 인터뷰를 하더라고.
맞아. 네.
근데 우리는 항상 항시 하잖아, 항시.
항상. <laughs> 항상.
1년 내내 방송하고 한 번도 10kg씩 빼본 적이 없어.
저는 임신했을 때 20kg 쪘어요.
응.
근데 요즘 산모님들은 딱 10kg만 찐대요. 나중에 빼기가 힘드니까 3개월이요.
그치. 그치, 그치. 그러면 그걸 얼마 만에 뺐어? 3개월 만에 어떻게 빼?
전화가 하나 딱 오는 거예요.
응, 응.
여보세요? 받은 시연님 출산하셨죠? 그래서 저번 달에 했습니다.
응.
그랬더니 복귀하셔야죠?
어, 어.
그래서 달력을 보고 저에게 딱 3개월만 달라.
오, 응, 응.
제가 어차피 비시즌이니
그럼 안 먹고?
완전 초절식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 인생에 있어서 다시는 할 수 없다.
그때가 빡센 다이어트. 아.
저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아침밥을 안 먹는 스타일이었고 학교 다닐 때도 한 1일 1식 할 때는 늦은 점심을 많이 먹어요. 먹고 싶은 걸.
저녁 때까지 웬만하면 배가 안 고프게.
먹고 싶은 거 먹기 진짜. 그치.
아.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리고 견과류 같은 거 원래 좋아해서 간식으로 그런 거 먹고. 근데 원래 이게 내 패턴인데 다이어트를 할 때는 일식을 할 때 이제 더 조심하게 뭐 샐러드를 먹는다던가 더 조심하지.
한 번을 먹는데도?
샐러드를 먹는.
처절하게 안 먹고 열심히 해야 돼.
맞아, 맞아.
막
나는 근육이 잘 안 생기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진짜 안 먹으려고 노력하자.
아.
이런 타고남에 탄수화물까지 좋아하면 바로 그냥 셀룰라이트 천지로 변하는 거.
아.
그러면 언니는 원래 탄수화물 안 좋아해요?
근데
나 완전 좋아했지.
그럼 진짜 노력파네요, 언니.
나는 입맛을 내가 바꿨어. 습관이잖아, 사실. 탄수화물을 먹는 그 포만감이 있어. 약간 묵직해.
기분이 좋아지는.
아,
그러니까.
샐러드 같은 거는 진짜 코끼리만큼 먹어도 그게 묵직한 느낌이 없어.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밥을 안 먹었어,
맞아.
이게 덩어리가 꿀떡 넘어가는 느낌이 없으니까 위가 이렇게 풍선처럼 이렇게 처지는 그 느낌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했지.
나는. 맞아, 맞아, 맞아.
아.
지금 그 고기나 야채 위주로 많이 먹어도 그 허기짐을 좀 덜 느끼게 훈련을 몇 년 한 것 같아.
탄수화물을 잔뜩 먹어요.
이거를 다 내가 시켰다는 게 왜?
너무 맛있겠잖아.
<laughs>
그리고 애기 엄마들 주변에 보면 항상 그 얘기해요.
음.
남긴 거 먹고 살쪘다.
음.
항상 이제 하는 얘기가 또 뭐 식당 같은 데 가서 봐도 왜 애기 먹다 남으면 엄마들 이거 남아서 마지막에 먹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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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제 아까우니까 또.
아까우니까 저는 안 먹어요.
음.
내가 내 양은 이미 다 먹었으니까 쟤는 제 양이지 라고 생각을 해서 그걸 지금도 안 먹어요.
음. 오, 참.
애기 때부터. 그래요.
나는 보통 청바지를 26을 입는데 25 하나가 있어.
그치.
어떤 날은 그게 입고 나갈 만하고 어떤 날은 막 엉덩이 밑에 주름이 막 짝짝 다 너무 작아가지고.
숨이 안 차고 숨이 차고.
그러니까 그 바지를 영원히 버리지 않고 항상 갖고 있어.
아.
아, 왜 이러지? 왜 이렇게 살쪘나? 이럴 때 그때 그냥 그 바지를 입어보면 띠리리리 <laughs> 이런 날이 오늘부터 다이어트다 이제
맞아, 맞아. 그러면. <laughs>
맞아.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그런 게 하나 있어야 자극을 계속 받는 것 같아요.
맞아.
음,
아니, 늘어나지 않아요?
그게 계속 입어보면 늘어나. <laughs>
<laughs> 저는 언니 보면 느낀 게 기초대사량이 되게 높여놓은 것 같다라는.
그거 근육이 없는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운동을 막 해. 살이 안 빠지거든. 그냥 운동해도 살 안 빠지던데 이러고 운동을 그만둬. 그때부터 딱 빠져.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빠질 준비를 하는 거지. 이 운동을 하는 거는 몸의 모양을 잡고 빠질 수 있게 기초대사량을 올리는 준비를 하는 거지.
맞아, 맞아.
운동 자체로는 드라마틱하게 빠지는 느낌은 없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뭐,
그러니까 식단을 하든 아니면 먹는 양을 조절하든 내 플러스 알파의 운동이지.
아, 아.
그래서 우리 남편을 보니까 아침에 딱 5kg 정도를 공복에 뛰거든.
와.
그거 되게 좋아요.
매일.
내가 그 다이어트 할 때 그래요.
매일. 응.
공복에 30분 5km
오.
유산소?
딱 뛰면
5kg를 딱 뛰면 몸무게가 늘질 않아.
맞아요, 맞아요.
어.
운동을 해서 일단 살을 빼면 요요가 천천히 와요.
응.
내가 이제 시즌 기간에 운동을 할 시간이 없어서 운동을 안 해도 쉽게 지방이 붙지 않아요.
그지. 그러니까 무조건 속을 빈 채로 둬서 내 몸이 내 안에서 이제 이 쓰레기들을 안에서 처리하게 내비뒀다가 다음날 오후 4시까지 물과 커피만 먹는 거야.
맞아.
비어 있어야 돼. 무조건 비어 있는 게 중요해.
아예 안 먹어야 돼.
다이어트를 위해서 챙겨 먹는 게 없어? 아예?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없는 것 같아요.
유산소 하고 일일 일식하고.
나의 루틴 의식하고 16시간 공복.
<laughs> 그럼 시연이는 운동은 안 하지만 많은 것에 도움을 받는 편?
네. <laughs> 저는 일단 단백질 쉐이크 아침에 너무 배고프니까 그거 먹고, 왜 우리가 일명 건기식이라고 하는 건강 기능식.
응, 응. 응, 응. 아, 그게 한도 끝도 없어.
근데 저도 처음에는 이거 부작용 있을 것 같아 생각했는데 되게 다양한 제품들을 팔게 되면서 근데 먹어봤을 때 괜찮았다는 건 먹는데 대신에 매일 먹진 않고 일주일에 먹는 빈도가 한 3, 4일 정도 왜 가식했을 때 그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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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주말 같은 때 그냥.
정도는 필요한 날만 딱 적당하게는 보조를 받아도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편이에요.
나도 단백질 쉐이크 정도 먹는 것 같아. 단백질 쉐이크는 일할 때 너무 기력 떨어지니까.
에너지, 네, 에너지.
근데 그럴 때 이렇게 기력을 쫙 올려주는 그런 느낌이거든. 16시간을 굶었어. 지금 이제 내 위장을 열어줘야 되는데 밥 시간이 아니야. 브레이크 타임이야. 뭐 아무도 밥 먹겠다는 사람이 없어. 이제 그럴 때는 단백질 쉐이크로 열어주는 거지.
없어. 근데 모델 친구들 봐도 진짜 다 우리 젊었을 때는 뭐 진짜 다 빼빼 발랐던 친구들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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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 주변에 아기 낳고 이제 가정주부로 살아가는 친구들 진짜 많은데 다 못
음, 음. 음.
급변하지.
돌아가요. 근데 이게
아, 그
급변하더라고.
<laughs> 타이밍이 있는 것 같아요.
타이밍이 있는 것 같아. 돌아갈 수 있는 타이밍이 있는 것 같아.
예.
응, 응.
근데 그 순간이 딱 그러면 너무나 항상 빼빼 말랐던 친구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오, 음.
근데 그러면 스스로가 많이 우울해요. 저는 그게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의 결론은 자기한테 맞는 다이어트법을 무조건 찾아야 된다.
찾아야지.
안 그러면 안 맞는 거는 잠깐 빠져도 다시 돌아왔을 때 이게 repeatable 하지가 않은 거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자기 방법을 무조건 찾아야 된다. 라는 게 결론인 <laughs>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우리 쇼쇼니들도 자기한테 맞는 방법이 우리들의 방법 중에 있을 수가 있으니까 자신의 다이어트 방법을 summary해서 쪽집게로 한번 얘기를 해볼까?
쪽집게. 쪽집게 와이. 네. 네, 일단 저는 첫 번째, 식단을 하지 않는다. 영원히 내가 365일 샐러드만 먹고 살 수 없다. 두 번째, 애기 있으신 분들 <laughs> 남긴 거 먹지 말자.
먹지 마라.
내 거 아니다. 그리고 세 번째, 1kg 찐 거 일주일 유지되면 살이다.
아, 붓기 아니다.
아, 붓기 아니다. 일주일 안에 원상복귀를 시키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은상은?
네. 저는 1일 1식 그것만이 답이다.
<laughs> 무서워.
무서워. 이 언니 무서워요.
또 두 번째 답은 아침에 눈을 뜨면 정신을 차리기 전에 몸이 나가야 돼.
어머, 무서워.
무서워요, 이 언니.
너무 빡세.
언니 너무 무서워요.
내 몸이 헬스장에 가서 뛰고 있어야 돼. 정신을 차리기 전에.
세상에. 여기는 이제 왕도는 없다.
<laughs>
없다, 없다.
그리고 단 거 금지.
단 거 금지.
단 거 금지. 아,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 지금 점점 멀어지고 있어요.
저는 <laughs>
저는 쇼쇼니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거는 어쨌거나 자기 몸에 맞는 방법을 찾고 그거를 내 일상으로, 내 루틴으로 무조건 만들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일평생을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고 또 체형 관리를 하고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하면은 그게 일상에 녹아들어야 스트레스 없이 계속 유지할 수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탄수화물을 적게 먹고 고기나 야채를 주로 먹는 식단, 그리고 공복 시간을 최대한 좀 지키려고 노력하는 정도, 두 가지가 저한테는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고, 당연히 뭐 운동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저처럼 근육 안 생기는 거예요. <laughs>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으니까 다 같이 노력해 보도록 해요. 자, 그럼 2024년의 봄은 정말 날씬한 몸매와 예쁜 옷발로 우리 새로 시작하는 걸로 해요. 그럼 2024년의 봄을 기대하며 여러분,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